화재를 진압, 소방서, 교육부 아래 각 지역의 교육청, 국민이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근로권, 교육권, 환경권, 사회권, 고조선을 건국한 날 개천절, 설날을 먹는 떡국, 삼심 재판을 담당하는 최고법원, 대법원, 한 사건에 대하여 세 번까지 심판, 삼심제도 행정각부회장, 장관, 사회안전을 관장하는 중앙행정기관, 행정안전부, 행정부, 행자, 국무총리, 방역, 검역부, 건복지부 소속기관, 질병관리청, 국회가 국정 전반의 감사, 국정감사, 범죄사건 수사하고 법원의 심판 청구, 검사 공무원의 직무에 관한 감찰, 감사원, 국가의 주권은 국민 개인의 자유와 권리가 보장되는 자유민주주의, 자본주의 이념, 시장경제체제 육십 년 사월 민주항쟁 사십구억 명 취업하기 위한 이력서 쓰레기 금연구역 안전띠 위반 벌금은 범칙금 모래밭에서 두 사람이 하는 놀이 씨름 고려시대 몽골군을 물리치기 위해 팔만대장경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 직지심체요절입니다. 국회의원이 법을 만드는 장소 국회사당, 한국을 상징하는 국화 무궁화, 무궁화 의미 영원히 피고 또 피어서 지지 않는 꽃, 아내와 남편이 모두 직장생활을 하는 것, 맞벌이 가정에 관한 일반적인 사건을 다루는 재판, 가사재판, 장애인의 권리를 구제하기 위한 법, 장애인의 권리를 구제하기 위한 법, 장애인 차별금지법, 장애인 주차구역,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공중보건을 향상시키기 위하여 각 시도 공공의료기관 보건소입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민요 아리랑, 우리나라의 법원, 지방법원, 고등법원, 대법원, 고인의 가족을 위로하는 방문문상, 대한민국의 국가, 애국가.